안녕하세요. 암 진단 받으시고 아, 치료 시작하기까지 그 기다리는 시간이 정말 힘들다고들 하시죠?
네, 맞습니다. 피가 마르는 시간이죠.
오늘 저희가 좀 자세히 들여다볼 자료들이 바로 이 문제, 이 기다림에 대한 어쩌면 하나의 대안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한국에서는 좀 오래 기다려야 할 수 있는 치료, 특히 중입자 치료 같은 거요.
네.
이걸 일본에서는 더 빨리 받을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어떤 서비스에 대한 자료들인데요. 광고 문구도 있고 내부 브리핑 문서, 또 웹사이트 내용까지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관련 자료들을 보니까요.
이 서비스가 뭘 어떻게 도와준다는 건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자료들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게 암 진단 후에 가장 큰 적은 시간이다. 이걸 되게 강조하네요. 특히 한국에서는 뭐 중입자 치료 같은 좀 새로운 치료법은 몇 달씩 기다릴 수도 있다. 이런 현실을 언급하고 있고요.
그렇죠. 바로 그 시간, 기다림의 문제를 정면으로 다루고 있는 거죠. 핵심은 그거예요. 일본에 승인된 선진 의료 시스템. 어, 구체적으로는 그 국립연구개발법인 있잖아요. 양자과학기술연구개발기구 큐에스티 병원.
아, 큐에스티 병원이요.
네, 거기서 하는 중입자 치료. 이게 이제 양성자 치료보다 좀 더 정밀하게 암세포만 딱 골라서 공격하는 그런 최첨단 방사선 치료거든요.
네네.
이런 치료를 한국에서 기다리는 것보다 훨씬 빨리 시작할 수 있다. 이 점을 굉장히 내세우고 있어요. 뭐랄까? 한국에서 몇 달 걸릴 치료? 일본에서는 빠르게. 약간 이런 식의 문구가 눈에 띄더라고요.
단순히 치료만 딱 연결해주고 끝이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지원 범위가 상당히 넓던데요. 뭐 첨단 진단, 정밀 검사부터 시작해서 개인별로 치료 계획 짜주고 심지어 치료 끝나고 나서 일 년 동안 예후 관리까지 거의 뭐 일 대일 프라이빗 케어 같은 느낌이던데요.
맞습니다. 원스톱 서비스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환자가 치료 자체에만 집중할 수 있게 다른 신경 쓸 것들은 다 알아서 해준다, 이런 개념이죠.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언어 문제. 당연히 걱정되잖아요.
그렇죠. 말 안 통하면 불안하죠.
네. 그러니까 한국인 의료 코디네이터 그리고 의료 통역 전문가가 이십사 시간 대기하면서 도와준다고 하고요. 또 편안하게 지낼 숙소나 식사, 이동, 교통편까지 다 제공한다고 명시도 있어요.
아, 정말요? 생활 전반을 다 케어해주는 거네요.
네. 심지어 그 도쿄 뉴욕타니 호텔 안에 상담 클리닉이 있어서 거기서 브이아이피 대우 받으면서 상담이나 진료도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내용까지 있더라고요. 환자가 느낄 수 있는 불편함, 불안감 이런 걸 최소화하려는 노력이 보이는 거죠.
전문성 부분은 어떻게 강조하고 있나요? 아까 보니까 이십 년 이상 경력 전문가들이랑 일본의 유명 의료진들이 협력한다 이런 내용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 큐에스티 병원 센터장급 의료진들과 직접 협력한다는 점을 강조하고요.
그분들 약력 같은 것도 웹사이트에 상세하게 공개해서 좀 신뢰도를 높이려는 것 같고요.
아, 이력까지 공개해서요?
네. 그리고 뭐 최신 치료 정보나 기술 동향 같은 걸 공유하는 국제 세미나도 정기적으로 연다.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결국은 우리는 이렇게 전문적이고 믿을 만하다. 이걸 보여주라는 거겠죠.
그렇군요. 그럼 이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으면 뭐부터 시작해야 하는 건가요? 자료에는 어떻게 나와 있나요?
일단 서울에 상담센터가 있다고 해요. 거기서 무료로 상담을 받는 것부터 시작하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아, 무료 상담이요.
네, 거기서 이제 환자분의 상태를 좀 확인하고 이걸 바탕으로 일본 현지 의료진하고 연락해서 뭐 치료 가능성은 있는지, 있다면 구체적으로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아주 상세하게 안내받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럼 일단 상담을 받아보는 게 첫 단계겠네요.
네, 단 한 번의 상담으로 모든 불안을 해소할 수 있다. 뭐 이런 문구도 있던데 그만큼 초기 상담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은 결국 한국 암 환자들이 겪는 어려움 중 하나인 그 치료 대기 시간 문제, 이걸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일본의 선진 암 치료, 특히 중입자 치료를 좀 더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돕는 어, 상당히 포괄적인 지원 서비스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네.
치료 전 과정에 걸쳐서 세심하게 지원함으로써 환자의 어떤 심리적인 불안감이나 물리적인 불편함, 이런 부담을 줄여주는 데 목표를 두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내용은 특정 주원 기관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정보를 바탕으로 했다는 점은 여러분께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암이라는 정말 중대한 질병 앞에서 치료 방법을 결정하실 때 국내든 해외든 여러 선택지가 있을 텐데요. 오늘 저희가 주로 이야기한 치료를 얼마나 빨리 받을 수 있는가 하는 속도 문제나 최신 기술에 접근할 수 있는가 하는 점 외에도 이 정보를 들으신 여러분 각자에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가치는 또 무엇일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